안녕하세요, 후라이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엑스텝의 원피스 3.0입니다. 타오바오에서 73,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였고요. 구매 방법은 위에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사이즈입니다. 제가 평소 착용하는 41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길이감이 길게 나왔습니다. 길이감이 여유가 있었고요. toe box 또한 넓게 나와서 발이 전반적으로 여유가 있었습니다. 발볼도 이 정도 되는 발볼이었고요. 전작과 비교를 했었을 때도 길이감과 toe box 쪽이 많이 넓어진 느낌입니다. 무게는 41 사이즈 기준 231g 정도로 굉장히 경량화 잘 되어 있었습니다. 재질입니다. 면 니트 느낌의 재질 갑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뻣뻣한 느낌은 아니었고요. 소프트한 느낌의 흐물흐물한 느낌이어서 발을 감싸주는 착화감이 괜찮았습니다. 전작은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있었는데 소프트해지면서 착화감이 전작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끈도 퀄리티 있게 잘 제작이 되었습니다. 보통 끈이 별로였던 경우가 많았었는데 끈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러웠고요. 그리고 길이감도 괜찮아서 heel lock이나 runner's loop를 해도 적당한 끈 길이었습니다. Heel cup입니다. Heel cup은 단단하게 잘 제작이 되었습니다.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어 있었고요. 강성이 있어서 잘 잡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힐 패딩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바뀌었는데 저기 윗부분에 저 부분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저 부분이 안으로 굽혀져 들어오면서 뒤꿈치에 살짝 닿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 저렇게 해놨는지를 모르겠는데 다행히 주행을 해보니까 뭐 심하게 간섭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솔포입니다. 솔포의 길이감이 조금 길게 나와서 간섭이 있으면 어떡하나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은 없었고요. 안쪽 부분이 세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착화감이 좋았고요. 윗부분 역시도 퀄리티 있게 마감되었습니다. 솔포를 연결하는 밴딩은 따로 없었습니다. 전작도 통풍성은 괜찮았는데 요번 3.0도 마찬가지로 통풍성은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았고요. 인솔은 특별할 건 없었습니다. 평범했는데 저기 밑에 택을 왜 저기 달아놓은지를 모르겠어요. 웬만하면 뜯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솔 아래 부분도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Outsole 접지는 전작은 살짝 미끄러운 부분이 있었는데 신작으로 오면서는 그런 부분이 조금 개선된 것 같았습니다. Midsole입니다.
엑스텝 에이스 midsole에 나일론 plate가 삽입이 되어 있었고요. plate가 wide하게 들어오면서 착지 시의 안정감이 좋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힐 쪽이 28.8mm, toe 쪽이 21.8mm로 7mm 정도의 offset heel drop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쿠션감입니다. 전작 대비해서 쫀쫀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전작의 탱탱하고 탄탄한 느낌보다 조금 소프트해지면서 쫀득쫀득해진 느낌입니다. 160X 5.0과 굉장히 흡사한 느낌이었고요. 쫀쫀한 느낌이 좋아졌습니다.
원피스 3.0과 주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엑스텝의 midsole처럼 탱탱한 midsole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전작보다 서서 체크했었을 때는 비슷한 탱탱한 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주행을 해보니까 쫄깃쫄깃한 느낌이 나면서 조금 더 소프트해졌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이 롤링 부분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유도되는 그런 착화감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부분 역시 길이, 발폭, 발등 다 넓어지면서 지금 shoelace를 굉장히 꽉 묶어서 달려야 발에 맞는 그 정도 사이즈감까지 개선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주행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midsole 쿠션감이 부드러워졌습니다. 탱탱한 베이스는 그대로인데 부드러워지면서 쫄깃쫄깃한 맛을 주고 있습니다. 160X 5.0보다도 조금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올라옵니다. 특히 힐 쪽 부분이 많이 쫀쫀해졌고 전작과 대비했었을 때는 탄성적인 느낌보다 부드러워졌다라는 느낌이 바로 듭니다. 탄성은 전작과 비슷한 것 같은데 이제 확실히 엑스텝도 신작들은 전작들에 비해서 약간은 midsole 쿠션을 부드럽게 가져가면서 자연스러운 롤링감과 그런 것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막 탄탄 해가지고 막 빵빵 때려주는 그런 맛이 있었어 가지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았었거든요. 뭐 종아리나 이런 쪽에 부하도 많이 걸린다 하시는 분도 계셨고, 근데 요번에 새로 나온 신작들을 보니까 확실히 조금씩 midsole이 부드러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160X 5.0을 잘 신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훈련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느낌, 쿠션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카본 대신 나일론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은 더 탄성은 빠졌지만 그래도 쿠션감이 주행 중에 쫄깃쫄깃하게 잘 받쳐주는 느낌이 듭니다. 160X 훈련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 원피스 3.0입니다. 신으면 신을수록 전작보다는 확실히 착화감 면 그리고 주행함에 있어서 성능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전작을 잘 신었던 분이 3.0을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전작이나 2000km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신으시고 나중에 한번 원피스 3.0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 정도의 원피스 3.0입니다. 확실히 전작보다 개선된 게 느껴지네요. 조금씩 조금씩 느껴져요. 확 이렇게 막 체감되는 느낌보다는 그냥 조금 많이 자연스러워졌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원피스 2.0 같은 경우에는 탄성도 좋고 했는데 뭔가 이 롤링이 돌아가면서도 중간에 한번 약간 둔탁하게 걸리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왠지 모르게 약간 둔탁한 맛이 있었어요. 탄성도 좋고 다 좋은데 약간의 그 둔탁한 맛이 있었는데 3.0으로 오면서 그런 부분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고 쫄깃쫄깃한 주행감입니다. 이제 확실히 엑스텝에서도 3세대 정도를 다 거쳐가면서 어느 정도는 포지션에 명확하게 정해놓고 연구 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에 느껴졌었던 둔탁한 맛도 아마 3.0에 와서 개선된 부분도 그렇고, 이제는 이 원피스 3.0의 자리를 명확하게 정하고 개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 더 신발들이 기술력이 올라가고 그리고 좋은 신발들로 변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고 있어요. 막 눈에 띄는 막 엄청난 변화는 아니지만 확실히 좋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 정도로 성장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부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원피스가 지금 7만원에서 8만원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정도 가격에서 브랜드들 뭐 엔돌핀 스피드나 보스턴 시리즈들 이런 시리즈들이 과연 이 원피스 3.0을 압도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글쎄요가 바로 나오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 브랜드들의 약진이 어마어마하게 무섭다, 이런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도 좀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페이스를 올려서 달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쫀쫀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360이랑 260이 굳이 필요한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쫀쫀한 느낌이 예술이네요. 원피스 3.0 확실히 스피드가 높아지니까 midsole이 더 탱탱해지면서 쿠션감이 탄탄한 느낌으로 변했습니다. 전작과 한쪽씩 신고 주행을 해보았는데요. 이 롤링의 그 자연스러운 부분에서 2.0이 약간은 묵직하면서 둔탁한 맛이 있었는데 3.0이 조금 더 소프트해지면서 그런 롤링감 부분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감 부분도 일단 개선이 돼서 착화감이 발볼이나 발 길이 이런 부분이 전반적으로 다 여유 있어지면서 착화감이 전작보다 좋아졌고요. 네, 3.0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피스 3.0과 주행을 마쳤습니다. 전작 대비해서 확실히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많이 보였고요. 특히 갑피 퀄리티가 좋아졌습니다. 통풍성도 많이 좋아졌고요. 일단은 예전에는 전작은 폴리 느낌이었는데 요새 이렇게 면 니트 느낌으로 바뀌었고, 어느 정도는 이렇게 흐물흐물한 느낌의 그거여서 발을 조금 감싸주는 느낌이 있었고, 사이즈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일단 그 전작 발볼이랑 발등에 압박이 조금 있었는데 그 부분이 좀 개선됐고, 길이도 커지고 toe box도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전작 대비 사이즈감은 좋아졌다, 넓어졌다. 그래서 발볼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도 3.0 같은 경우에는 신으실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끈이나 마감 이런 부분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확실히 엑스텝은 디자인 마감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깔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약간 디자인이 좀 퇴화한 느낌이긴 한데 컬러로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는데요. 여기 힐 패딩 위에 이 부분을 왜 이렇게 해놓은지를 모르겠어요. 다행히 간섭이 있지는 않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단단해서 이게 앞으로 이렇게 있으면 뒤꿈치 쪽에 또 이런 부분 간섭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이 부분은 조금 별로였다. 주행감도 좋아졌는데요. 전작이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롤링 하기 전에 중족부 쪽에서 약간 탁 걸리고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제가 둔탁하다라고 표현을 했었었는데 도약하기 직전에 중족부로 넘어갈 때의 느낌이 걸리는 느낌이 있었었거든요, 전작에서는. 근데 3.0으로 오면서는 그런 부분이 없어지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롤링감, 그리고 쿠션감 자체가 쫀쫀해졌어요.
전작은 이렇게 좀 지면에 닿을 때 탕 하고 이렇게 쳐주는 느낌이 있었어서 발목이 약하신 분들은 데미지를 약간 입었을 수도 있는데, 요번 3.0으로 오면서부터는 약간 한 단계 쭉 쫀득하게 받아줬다가 이렇게 튕겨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쫀쫀해졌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 같은 경우에는 떨어져서 바로 탄성을 줬었던 느낌이었다면, 요번 3.0으로 오면서는 한 박자 이렇게 받아줬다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이런 탄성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쫀득쫀득해진 느낌이고 160X와 굉장히 흡사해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260X, 360X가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엑스텝에서는 이 원피스 그리고 2000km나 이제 청운이 있죠. 근데 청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가성비적이지는 않아서 2000km나 청운 그리고 원피스 그리고 160X, 저는 엑스텝에서는 요 모델들이 굉장히 괜찮은 모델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 원피스 3.0 역시 올라운더형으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신발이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 탱탱한 쿠션감을 좋아하고 엑스텝을 신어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원피스 3.0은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총평을 하자면 평소에 엑스텝을 신어 보셨고 탱탱한 감에 쿠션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160X를 잘 신고 계신 분들에게는 훈련화로 이만한 신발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카카오톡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